안녕하세요. 클래식 유튜버 클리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클래식을 입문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클래식 입문하기 1편 영상을 찍을 건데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클래식 곡을 보시면 이렇게 외국어로 길게 어렵게 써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들을 읽는 방법이랑 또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더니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지금 벚꽃도 활짝 피는 그런 시기잖아요. 그래서 양재천에 가서 걸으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그런 산책로를 막아놔서 그냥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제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을 많은 분들이 월광 소나타라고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곡의 원제를 알려드리자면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14번, OP 27의 2번, 그 중에서도 1악장 작품입니다. 이렇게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저렇게 길어? 이렇게 어려워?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쉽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베토벤은 작곡가의 이름이고요. 그 다음에 피아노 소나타는 클래식의 한 그런 장르입니다. 가요에서도 팝이라든지 락이라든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 클래식에서도 그렇게 장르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원제에 표시를 해주게 되는 것이고, 그 뒤에 번호는 작곡가가 그 장르로 곡을 몇 번째로 썼느냐. 베토벤이 이 피아노 소나타를 32개를 작곡을 했는데 그 중에서 14번째로 작곡을 했기 때문에 장르 다음에 그 번호를 써주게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번호가 나오죠. OP 27의 2번은 OP는 opus, 작품이란 뜻의 약자인데 쉽게 말해서 베토벤이 27번째로 출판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럼 또 뒤에 2번이 붙어 있잖아요. 이 2번은 베토벤이 27번째로 출판을 한 곡들 중에 두 번째 곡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1악장은 소나타나 교향곡이나 협주곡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월광도 3개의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 중에서 첫 번째 곡이기 때문에 1악장이라고 쓰여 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? 오늘 찍은 영상은 클래식 입문하기 1편 영상인데 제가 앞으로 이 영상을 계속 찍을 때에도 곡을 말을 할 때 이렇게 원제로 제가 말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, 이게 어떤 작곡가가 썼고 어떤 장르이고 몇 번째로 출판한 곡들 중에 또 몇 번째 곡이고 이런 거를 쉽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. 앞으로도 클래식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계속 찍을 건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